오케이, 궁 궁 궁 궁 궁 가젯. 오케이. 라두. 지금 상점에 엄청난 아이템이 입고됐다는 소식을 듣고 재빨리 브롤을 켰거든요. 상점에 들어가 보면 와우! 리코의 가젯과 스킨이 나란히 놓여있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일단 가젯 통통탄 발사기 바로 구매 가야지. 여기 사방으로 통통탄을 발사합니다. 좋았고 스킨까지 수호자 리코 가자. 오케이, 귀여워. 약간 진 느낌도 나죠. 그럼 이 가젯과 수호자로다가 깔끔하게 오늘 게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스타트! 우선 솔로 showdown 한판 하면서 스킨이랑 가젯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스킨은 전체적으로 초록색과 노란색이 섞였는데 지금 손에 들고 있는 총이 진이 들고 다니는 램프랑 똑같이 생겼죠. 램프 총으로다가 이렇게 통통탄 쏴주는 모습이고, 가젯은 리코의 몸 중심으로 요렇게 통통탄들이 튀어나갑니다. 굉장히 공격적인 가젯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리코의 경쟁력을 더 높여주는 역할을 하겠죠. 그리고 디자인에 대해서 마저 설명을 하면 요 스킨 사실 뭐 초록색과 노란색이 결합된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거든요. 한마디로 안 예쁩니다. 하지만 신상이라서 구매를 해줬어요. 그리고 제가 웃고 떠드는 사이에 어느샌가 생존 brawler는 세 명, 그리고 큰형님은 피가 많이 나는 채 출혈이 있는 채로 나에게 찾아왔고, 바로 막타 때려드리고 파큐 세 개 먹으면 오케이, 아무것도 안하고 지금 파큐 일곱 개 선두 달리고 있어요. 자, 오케이, 엘프리모 찾았고, 오케이, 둘이 또 싸우고 있네. 어부지리 각 나왔네. showdown 벌써 나왔죠. 바로 어부지리 작전 깔끔하게 일 등 성공합니다. 이번엔 듀오 showdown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너 브랄라는 누구니? 오, 게일이네. 오, 저 처음 봐요. 오, 공격, 공격 너무 사기 아니야? 공격 지금 몇 개가 한 번에 나가는 거야? 오, 할아버지, 어, 총 좀 쏘신다. 하지만 역시 약간 에임이 떨어지는 모습이죠. 저는 딱 한 군데로 정확하게 쏠 수 있는데 저분은 약간 범위 형태로 공격하는 꼬꼬랑 리코를 합친 것 같은 스타일이네요. 그리고 할아버지 굉장히 상자 잘 찾으셔. 와, 대박. 오케이. 자, 파크 다섯 개 모았으니까 센터로 가서 큰형님도 잡고 다른 브랄라들도 때려잡자. 화력 충분해. 여기 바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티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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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티토가 지금 큰형님 큰형님 안돼. 큰형님 일로와. 큰형님 오케이. 유인했어. 내가 유인했어. 큰형님 바로 유인해가지고 잡아주고 바큐 먹어주고 아기 독수리 바로 가지가지 써주면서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오케이, 죽여주고 바큐 두 개 먹어주고. 저 까마고 있네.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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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따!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다행이다. 와, 게일 할아버지가 옆에 있었어가지고 다행히 살아남았어요.
여기 왼쪽에 지금 양각 한번 잡아볼까? 꿀벌스 동서 벌꿀스 꿀벌스 양각 잡아주고, 여기 여기 티도 티도 양각 잡아, 양각 잡아. 여기 여기 까먹고 오지 마라, 까먹고 오지 마라. 아, 저 까먹고 죽이고 싶은데. 파란 까먹고 파마구 파마, 파마구스 파마구스 오케이 죽여주고. 뭐야, 왜 벌써 showdown이야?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벌써 showdown이야? 여기 여기 바로 궁 써가지고 잡아주고. 와, 게일 궁이 약간 밀어내는 건가 보네요. 뭐 아무튼 깔끔하게 일 등 성공합니다.
라두.
이번엔 하이스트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합 괜찮죠? 쉘리, 포코 그리고 리코면 포코가 약간 수비적인 형태로 해주고 우리 둘이 공격수로다가 좌우로 침투한다. 여기 바로 쉘 꼬라지 좀 때려주고 쭉 가가지고 여기 여기 어 후방 침투 좋아, 후방 침투 좋아. 여기 바로 때려버리고 쉘리 죽여. 오케이, 죽였죠. 바로 궁 써주고 또 때리고. 아, 가젯 쓰고 싶은데 가까이 가가지고 그거 못한 건 조금 아까워요. 근데 여기 숨어서 때를 기다리자, 때를 기다리자. 오케이, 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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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떼기 성공. 때를 기다려가지고 바로 와가지고 가젯 써버리기. 오케이. 와, 지금 금고 체력 이십삼 퍼센트밖에 안 남았죠. 가서 가젯 한 번 더 쓰면 끝나겠구만. 자, 일단 들어오는 쉘리 잡아주고. 아, 수비도 잘한다규. 여기 타라 타라 죽이고. 오케이, 원거리에서 금고 좀 때려주다가 왼쪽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아, 여기 쉘리가 지금 철통 수비하는 거 보소. 하지만 내 궁은 관통 공격이라규. 싹 다 죽여버리고 가젯 써버리기. 오케이. 와, 요 정도면 제가 엠브이피 아닙니까? 스타 플레이어 나지. 이번엔 브롤볼 어깨 싸움이라는 맵이거든요. 지금 리코 어깨 보면 어깨에 뽕 잔뜩 들어간 거 보이시죠? 나 자신있다. 어깨 빵 들어와. 자신있게 들어와. 아, 저 까마고. 아, 저 까마고 그냥 어깨 한번 치면 그냥 십 미터 날아가는데. 아, 그래가지고 일단 어깨빵, 어깨빵 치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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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오케이, 깔끔하게 선제골 넣어줍니다. 바로 공간 침투 들어간다. 나 축구 잘해. 자, 오, 잠깐만, 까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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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먹고. 아, 나 가젯 썼으면 됐는데. 아, 가젯도 존재를 깜빡했다. 하지만 이속 빠르죠, 이속 빠르죠. 빠르게. 너무 쉽잖아. 너무 쉽게 이겼으니까 한 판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합 좋죠. 벽을 부술 수 있는 친구 두 명과 리코가 만났을 때 일단 엠즈한테 제대로 두드려 맞으면서 죽었고, 자, 하지만 지금 꼴뚜기 공 잡았거든요. 모르고 내가 꼴뚜기 왕년에 축구 좀 했다. 어? 골 넣었니? 아, 뺏겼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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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여기, 여기로 들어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나한테 줘, 나한테 줘, 나한테 줘, 나한테 줘, 나, 나한테 줘.
쭈빼기.
아, 난 죽었는데. 영감님, 다이노마이크, 다이노마이크. 와우,
와우.
축구 잘하시는데? 관절이 튼튼하신데?
좋았다. 자, 일 대 영 상황에서 바로 궁 써가지고 싹 다 죽여버려. 가젯도 쓰고 궁 쓰고. 오케이, 평정 완료. 가볍게 가서 툭 차주면 됩니다. 이번 판도 너무 빨리 끝났는데.
오케이.
이번엔 잼그랩 광기의 광산열차 한번 즐겨보도록 할게요. 요 맵 굉장히 오랜만에 하는데 티투가 이 맵에서 할 수 있는 게 있나? 잘 모르겠네요. 어, 있구나. 적 티투는 있고 우리 티투는 없다는 게 학계의 정설인데. 자, 일단 달려와서 오케이, 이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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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때려잡고, 어, 저기 티투 있다. 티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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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잡아주고, 지금 최대한 다이너마이크와 제가 gem을 주워주는 게 좋아요. 여기 잠깐 들렀다가 내려갑니다. 여기 광산으로 막아주는 동안 체력 회복하고 이쪽으로 살짝 위치 변경. 좋았다. 자, 지금 오 대 영 압도적인 상황이죠? 무리할 필요 없어. 정말 무리할 필요 없다. 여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포 좀 때려주고. 오케이, 우리 티토가 잘해주고 있어. 하나 더 주고, 하나만 더 주면 돼. 하나만 더 주면 된다. 쟤 죽여, 죽여, 죽여. 잼보 샤스. 아, 실패. 하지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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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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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서워, 나 무서워, 나 무서워, 나 무서워. 아, 죽어가기 무서워. 오케이, 이거 나왔다. 먹어주고 바로 일단 가젯으로다가 기선제 앞에 망해버렸다. 친구들아 미안하다. 우리 티투, 우리 티투 죽으면 안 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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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바로 가젯 쓰고 때려버리고. 오, 좋아, 좋아, 좋아. 제가 많이 죽였죠 그래도. 여기, 여기. 자, 파이퍼도 죽을 것 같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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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얘들아, 후퇴해, 후퇴. 나한테 맡겨, 후퇴해라. 나한테 맡겨라. 내가 수호, 내가 수호하겠다. 내가 수호하겠다. 여기. 일로와, 일로와. 여기서 바로 무빙, 무빙, 화려한 무빙 후에 화려한 조망이 나를 감싸지 못했지만 승리해주면서 스타 플레이어 누구다 바로 나지. M to the G 막게임은 솔로 쇼데이운 갑니다. 공격적인 가젯이랑 수호자 리코 얻었으니까 당당하게 내려간다. 뭐 타라가 있고 말고 당당하게 내려와서 하나 먹고, 당당하게 너 죽이고, 당당하게 너도 바로 공략 들어가는 척 하다가 오케이, 많이 때렸죠? 바로 때려주고 가젯 써주고. 아, 가젯으로 맞추기 실패. 당당하게 센터로 갑니다. 구석탱이에 상자 있는 거 알지만 나 어, 오늘 하루만큼은 한번 어깨 펴고, 어깨 쫙 펴고, 오케이. 그냥 당당하게 마중 나갑니다. 가 아니라 바로 마지막에 그 커브 털어버리기. 여기 카리즈먹으로 끌렸죠. 그리고 너, 너 아까 걔지? 야, 사팔팔오 너지? 일로 와. 일로 와. 존말할 때 와. 어, 맞는 거 같은데 사팔팔오. 아, 도망 잘 가요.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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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리아고 리아고 죽여주고 먹어주고 바로 도망가주고. 오케이. 불스 불스 불스. 오케이. 궁궁궁궁궁 가젯. 오케이. 근거리에서 불을 잡네. 그리고 칼 아직도 놀고 있니? 오케이. 체력 얼마 안 남았죠. 바로 추격 들어가서 내가 마무리해버리고 가젯 써버리기. 오케이. 죽여주고 쇼대운 왔는데 저기 있다. 비, 비. 오케이. 비한테 어그로 끌렸죠. 자, 과연 화려한 조명이 감싸는 비의 운명. 잠깐만. 오, 나한테 바뀌었어. 괜찮아, 괜찮아. 지금 제가 세기 때문에 이거 충분히 잡을 수 있거든요. 비가 쫓아올 수 있으니까 바로 비 못 오게 궁 써주고 때려잡아주고. 오케이. 자, 비 파큐 하나로 봤는데, 자, 다음 어 셋째 형님 어떻게 하시려나. 여기서 일단 오케이, 역으로 끌리면 갑니다. 오, 지금 죽으러 가고 있죠. 나도 호흡 참기, 호흡 참기. 아, 가기 전에 깔끔하게 승리해줍니다. 자, 이렇게 수호자 리코 즐겨봤는데요. 음, 스킨 디자인은 별로지만 가젯은 쓸만해.